집 분위기 up, 인테리어 필수. 정말 멋진 디자이너 테이블 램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램프는 특히 침실이나 공부방에 잘 어울리는데요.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어떤 공간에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가장 좋은 점은 밝기 조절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대로 조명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독서할 때나 아늑한 분위기를 원할 때 모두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죠. 전원 공급 방식도 유에스비와 전기코드로 다양하게 지원되어 편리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램프는 기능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퍼니즈 윈디보테니 폼보드 슬림 액자 삼 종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가볍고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벽에 손상 없이 시침핀 하나로 쉽게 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이죠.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디자인과 색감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초록색 계열의 액자가 사무실이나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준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가격도 합리적이라 새로운 그림으로 교체하기에도 부담이 적다고 하네요. 다만 몇몇 사용자는 가장자리가 다소 우글거리는 부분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와 편리함 덕분에 긍정적인 반응이 압도적입니다. 인테리어를 고민 중이라면 이 슬림 액자 세트를 꼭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하루의 아일렛형 유럽식 궁정 럭셔리 고급 암막 이중 커튼 일 플러스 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클래식한 블루 색상으로 거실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한다고 하셨습니다. 얇은 레이스와 암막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예쁘면서도 차광 효과가 뛰어나다는 점이 특히 좋다고 하네요. 소재 또한 고급스러워 보이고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설치도 쉽고 간편하다는 의견도 많았고 커튼을 다는 것만으로 집안 분위기가 확 바뀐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암막 효과가 뛰어나 밤에는 완벽한 어둠을 제공하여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커튼은 인테리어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